아, 이게 진짜 얼마 만에 타는 비행기입니까? 담요, 담요. 그렇죠? 지금 너무 오랜만에 타가지고 적응이 안 되네. 됐어. 뭘 해야지? 오케이, 기다리면 되는 거죠? 아, 너무 오랜만이라 가지고. 아, 엄마한테 비행기 탔다고 말해야지. 아, 집에 있는 실버라인한테도 애 좀 잘 보고 있으라고. 나 잘 탔어. 애 잘 봐. 아, 근데 면세점에서 쇼핑 너무 많이 했더니 너무 지금 나르네요. 돈을 얼마나 쓴 건지. 그래, 내가 1년 동안 이 돈 쓰려고 안 썼지.
손님 여러분, 로마까지 가는 트루버 항공 017편 잠시 후에 출발하겠습니다. 갖고 계신 짐은 앞좌석 아래나 선반 속에 보관해 주시고 지정된 자리에 앉아 좌석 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
비행기 모드, 비행기 모드. 까먹었어, 까먹었어.
감사합니다. Thank you.
오케이, 애플워치도 비행기 모드. 어머, 안전벨트를 안 맸어. 찰칵, 찰칵. 이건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닙니다. 비행기 떠요. 이게 얼마 만에 날아가는 겁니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비행기 안이 엄청 건조하잖아요. 제가 쿠션도 발라놓고 했는데 요거 지우고 엄청 극강의 건조함 속에서 어떻게 스킨케어 하면 되는지 그 스킨케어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제가 파우치 여기다 준비를 해왔는데요. 사실은 이게 자석이라서 요렇게 안 열면은 여기 한쪽에서 이렇게 쏟아져 나오기는 해요. 근데 얼마 만에 해외여행인데 뭐 이 정도쯤이야. 그래서 제가 얘를 이렇게 꺾어가지고 하면 새진 않거든요. 일단은 클렌징 워터를 이렇게 솜에다가 적셔왔어요. 요거 비행기 탈 때 국룰 아니겠습니까? 제가 원래는 비행기 탈 때 맨얼굴로도 잘 다니는데 맨얼굴로 왔다가 면세에서 이거 살까 저거 살까 고민하다가 얼굴에 테스트해보고 하느라고 이렇게 메이크업이 완성이 돼버렸잖아. 근데 또 이게 비행기 안에서 다 알잖아요. 이렇게 메이크업이 피부에 뭐가 돼 있는 상태에서 몇 시간이 지나면은 이 바사삭 마르는 느낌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비행기 안에서는 그냥 맨 얼굴에 스킨케어만 딱 돼 있는 게 깔끔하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지퍼백에 넣는 게 뭔가 조금 덜 위생적일 것 같은 느낌이 저는 뭔가 들거든요. 왠지 이게 솜하고 좀 쩔어 있을 것 같은 느낌 때문에. 근데 또 너무 비행기를 오랜만에 타는 거기 때문에 뭐든지 다 용서가 되는 그런 느낌 아십니까? 아우, 개운해.
또 이렇게 하고 나면 클렌징 워터에 그 클렌징 성분이 얼굴에 남아있어서 찝찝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비오템 라이프 플랑크톤을 적셔왔거든요. 이게 또 극강의 건조함에서는 얘만한 게 없어요. 제가 지금 기내에서 이렇게 스킨케어를 하기도 하지만 정말 건조할 때는요, 라이프 플랑크톤 온천수 에센스 한번 써보세요. 이거는 제가 몇 년 전부터 제 돈 주고도 몇 병을 사서 썼는지 몰라요. 엄청난 꿀템입니다. 많은 양 해줄 필요도 없고 많이 해주면 더 좋긴 좋아. 근데 이렇게 솜에만 적셔가지고 이렇게만 얹어놔도 비행기에서도 완전 좋죠. 그리고 비행기 좀 이렇게 몇 번 타다 보면은 기내에서 막 이렇게 스킨케어하고 이런 거 다 뭐 부질없다, 그냥 타고 귀찮은데 그냥 가는 게 낫다 이럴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얼마 만에 타는 비행기 아닙니까? 비행기 안에서 할 수 있는 거 다 할 거야 나. 이것만 발라도 정말 너무너무 촉촉하다. 그리고 이게 또 촉촉할 때 날아가지 않게 해야 되는데 평소에 쓰지도 않는 시트 마스크까지 가져왔어요. 다 할 거야. 코스알엑스의 밸런시움 컴포트 세라마이드 소프트 크림 시트 마스크. 이 라이프 플랑크톤으로 한번 그 클렌징 워터에 세정제 같은 그런 걸 좀 없애주면서 수분도 넣어주고, 쓰레기 어떡하냐고요? 비좁은 자리에서 좀 귀찮을 수도 있잖아요. 내가 또 비닐 봉다리 갖고 왔어요. 거기다 싹싹 넣어서 버릴 거고요. 이렇게 크림 듬뿍 먹여진 거. 나도 비행기 안에서 막 이렇게 시트 마스크까지 하고 하던 그런 사람은 아니었어요. 근데 예전에 보니까 비행기에서 어떤 여자분이 이거 붙이고 있더라고요. 제가 그때 너무 건조한 상태였거든요. 근데 살짝 그때 부럽긴 했어. <laughs> 저도 비행기에서 이렇게 거울도 없이 붙이는 건 처음이라서 위치를 못 맞추겠네. 이게 또 저는 지금 이륙하자마자 이걸 붙이기는 하는데 조금 가다가 피부가 많이 건조해졌을 때 중간쯤에 붙여주는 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 코스알엑스가 밸런시움 라인이 진짜 영양감 많고 악건성인 사람들한테도 너무너무 좋은 라인이에요. 기내식 나올 때까지 조금 시간 걸리는데 저는 기내식 안 먹으려고요. 아까 좀 면세 돌아다니고 하면서 배고파가지고 빵도 사 먹고 해가지고 그냥 좀 이대로 조금만 있다가 나중에 라면 끓여달라고 할까 싶어요. 저 조금만 눈 좀 붙일게요. 여러분 좀 뗄게요. 얘가 진짜 이 크림 양이 어마무시하다니까요. 흡수시키는데도 정말 한참 걸리는 그런 어마무시한 양이에요. 이 정도는 해줘야 앞으로 비행 10시간은 더 남았는데 피부가 좀 버티죠. 그리고 또 비행기 안에서 너무 건조해가지고 비염 올라오거나 코가 너무 마르잖아요. 그래서 여기 약간 마사지 해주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물 많이 마셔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코랑 메말라갖고 비행 내내 너무 힘들어.
네? 아, 음료수요? 네? 사과를 직접 여기서 짜주시겠다고요? 코로나 끝나가지고 엄청 행사 많이 하시네요. 네, 그러면 저는 그 리얼 사과즙으로 할게요. 감사합니다. 아, 흡수시키는데 한참 걸리네요. 진짜 건조할 때 특효약. 디올의 캡처 유쓰 세럼. 요거 거의 다 썼어요. 근데 생각보다 용량이 얘가 30ml거든요. 그래서 기내에 가지고 올 수 있더라고요. 제가 촉촉하게 많이 해놨기 때문에 너무 많이 할 필요도 없고 딱 한 펌프만. 거의 반 펌프? 얘는 아무래도 유분기 많아가지고 피부에 뭐 올라오시는 분들은 쓰기 조금 부담스러우실 수 있고 뭐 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냥 악건성이시거나 트러블 별로 안 나시는 분들은 진짜 건조할 때 나 돈 쓰고 싶다. 면세에서 이거 사시면 되겠다. 면세 완전 강추. 그러면 이렇게 좀 끈덕끈덕한 느낌으로 남아있어요. 그리고 크림은 코스알엑스 시카 크림 인텐스. 얘가 엄청 꾸덕해가지고 이 정도. 너무 많이 바르는 것보다 이 정도로만 코팅해주고 나중에 좀 얼굴이 건조해지면은 더 발라주는 걸로 하려고요. 근데 이 정도 하면은 비행 끝날 때까지 괜찮을 거예요. 어우, 개운해. 그리고 하나 더 있죠? 립밤. 립밤은 이솔의 두나 립 - 톤 밤. 사실 뭐 립밤은 갖고 있는 거 아무거나 써도 되면서도 이게 은근히 깐깐하게 고르게 되는데 저는 이게 적당히 끈적한 느낌이 있어서 괜찮더라고요. 저는 이제 영화가 뭐가 있나 조금 보다가 우리 승무원 선생님께 라면을 좀 부탁을 해보려고 합니다.
손님, 라면 드리겠습니다. 육개장으로 모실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육개장이 생겼어요. 원래 비행기에 신라면만 있었잖아요. 코로나 끝나고 육개장이 생겼어. 왜 이렇게 맛있냐 근데. <laughs> 여러분 미쳤나봐요. 저쪽 옆에도 라면 시키네요. 원래 비행기에서 한 명이 라면 시키면 다 따라 먹는 거잖아요.
승객 여러분, 저희 비행기는 약 1시간 15분 후에 로마 공항에 도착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하시고 싶은 거 아무거나 하세요. 다 해도 됩니다. 계속해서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Ciao.
여러분 좀 자고 일어났더니 목소리도 좀 잠기고 네, 벌써 착륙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뭔가 비행기에서 내리려니까 왜 이렇게 아쉬운지 모르겠어요. 목이 갔어. 크림으로 한 번 더 해줘도 되는데 저는 얘 자체가 너무 촉촉해서 달바 워터풀 에센스 선크림 발라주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행지에서는 해가 들어오는 게 UV 파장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진짜 얼굴 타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무기자차를 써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UVAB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유기자차가 막아주는 건 그냥 데일리한 그런 태양이고 여행지에서의 태양을 막아주는 거는 무기자차를 써주셔야 됩니다. 근데 저는 어차피 쿠션도 쓸 거고 하니까 그냥 이거 쓸게요. 제가 봤을 때 오늘 일정상 한 대여섯 시간만 버티면 되고 그래서 양도 너무 많이는 안 하고 가볍게. 저는 또 내려가지고 브이로그도 찍고 할 거기 때문에 나중에 영상 찍어놓은 걸 보면은 아, 저 립스틱 뭐지? 하는 막 그런 립을 발라놓고 그런 게 제가 봐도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좀 도착하자마자도 좀 메이크업 되어 있는 게 뭔가 그냥 좋은? 그리고 제가 쓸 쿠션은 땡이돌 쿠션. 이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피부 지저분해진 거를 체크할 시간이 없어서 저는 무조건 깨끗하게 무너지는 쿠션을 여행지에서 쓰거든요. 파데도 그렇고. 근데 얘가 제가 계속 써보니까 무너짐이 엄청 깨끗해가지고 얘를 갖고 와봤어요. 색깔도 괜찮고 얘가 땡이돌하고 같은 쿠션이라고 얘기는 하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땡이돌 파운데이션보다는 이 땡이돌 쿠션이 더 촉촉해요. 또 얇게 바르다 보니까 skincare가 비쳐가지고 저는 더 촉촉하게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를 무너짐 깨끗하게 쓰시려면은 조금 기초를 묵직하게 하시고 하는 거에 궁합이 좀 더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다크서클 커버도 따로 하면 좋은데 제가 그거까진 귀찮아가지고 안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좀 이렇게 상의를 색깔이 되게 강한 느낌으로 입어주면은 얘도 그렇게 강한 건 아니지만 피부만 딱 정리해놔도 사진도 좀 잘 나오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행 갈 때만큼은 무채색을 사랑하시던 분들도 조금 컬러풀하게 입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브로우는 요거 초코슬림 아이브로우 가져왔어요. 아이 메이크업도 하면 좋은데 저는 다음날 돌아다닐 때부터 아이 메이크업을 좀 빡세게 하는 걸로 하고 오늘은 눈썹하고 입술만 강조하려고요.
또 여행지에서는 립을 또 진하게 발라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요게 촉촉하면서도 되게 자연스럽게 예쁜 레드더라고요. 브레이브 레드 맥 제품입니다. 이거를 찍찍 긋지 말고 두들겨서. 요런 류가 맥의 코크니도 예쁘고요. 이게 이렇게 옅게 하면은 은근히 핑크인가? 요런 느낌이 드는데 이렇게 쫀득하게 안쪽에 더해주면 사진이 잘 나와요. 그리고 촉촉하고 쫀득한 타입이라 가지고 그냥 커피 먹고 립 좀 지워졌다 싶으면은 그냥 안쪽에만 싹싹 바르고 거울 안 보고 빠빠빠 해도 되고. 제가 봤을 때 약간 공항 룩, 공항에서 나오자마자 첫날 여행지 이럴 때에는 머리를 뭔가 막 바짝 세팅을 한 거보다 살짝 이렇게 내추럴한 느낌의 머리 손질을 한 건지 만 건지 이렇게 돼가지고 여행지에서 배경이 이제 되게 화려하잖아요. 그랬을 때 뭔가 좀 꾸안꾸 느낌으로 여행 되게 자주 다녀본 듯한 그런 느낌이 나는 그런 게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머리도 그냥 이렇게 대충 스르륵한 느낌으로 해가지고 입술만 빡! 그래서 여러분, 저는 이제 내릴 시간이 거의 다 돼가지고 엔딩 멘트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끝날까 싶었는데 코로나가 끝이 났네요. 엔딩 멘트 하고 마칩니다. 저와 여러분은 모두 모두 소중합니다. 빨리 사진 찍어야겠어. Could you take a picture with me?
Yes.
Oh yeah, come on. 여러분, 우리 조금만 더 힘내요. 화이팅!